아빠, 나랑 공기하자. 나 오늘 엄청 연습 많이 했어.
공지? 어, 진짜로?
어.
응, 오늘 아빠 밥 먹고 있으니까 밥 다 먹고 하면 안 될까?
안 돼. 나 아빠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렸단 말이야. 빨리 와, 빨리, 빨리.
뭐 어쩔 수 없지. 그래, 가자. 한번 해볼까? 야, 얼마나 공부 잘하나 한번. 우리 내기할까?
몇 점, 몇 점 내기 할 거야?
십오 점 내기? 십오 점?
내가 먼저 할게.
삼 단, 사 단, 오. 아유!
아빠 엄청 웃기다.
네. 오, 많이 늘었네.
아빠, 나 책 좀 읽어줘.
책?
응.
무슨 책이야? 두더지의 깜짝 여행?
응.
책 읽어줘?
응.
근데 아빠 지금 맘마 먹고 있어서 맘마 다 먹고 읽어주면 안 될까?
안 돼!
안 돼?
응.
빨리 읽어줘야 돼?
응.
그래? 잘 좀 해봐. 가자.
알았어.
잘한다면서.
<laughs> 계속하기 지금은 안 나왔어.
자, 읽어줄게 오늘만. 두더지의 깜짝 여행. 우리는 봄의 씨를 심는 마음으로 모든 어린이에게 밝은 미래를 준비하는 행복한 꿈을 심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일합니다. 두더지 깜짝 여행.
아빠, 학습지 좀 알려줘.
비가 올 것 같은데 또 물난리가 나면
학습지?
응.
어쩌지?
음, 아빠 지금 밥 먹고 있는데 밥 다 먹고 알려주면 안 될까?
걱정스럽게 이야기를 주고받고 불러보세요.
안 돼, 나 이 문제 풀어야 다음 문제 풀 수 있단 말이야.
혼자서만 때로 말이에요.
지금 바로 알려줘야 돼?
걱정이라고는 똑같은 말 하는 두더지라는 거예요.
응, 가자.
그래야 하면서도 하품 한 번 하고는 아함, 마침 한숨 자고 싶었는데 하며 풀풀 잠이 들고 말죠.
음, 오나, 한번 풀어볼까?
수두부족 두더지도 바닷속으로
어떤 거 힘들었어, 오나야?
이거.
이거?
기어내리기 시작했어요.
응.
음, 보기와 같은 규칙으로 수 피라미드를 완성하시오.
그러자 두더지가 그 다음엔 준비하는 행복한 오, 많이 늘었네.
음, 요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네?
응, 그치?
음, 이렇게 되고, 음.
좀 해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잘한다면서.
요거는 하나씩 이제 완성하는 거야.
이거는 응.
더하니까, 음, 쓰고, 그럼 뭐가 돼야 되는 거야?
응, 이거지.
그치? 그럼 요건 두 개 더해서, 음, 요거는,
이거지. 이거.
음, 요거는, 음, 이거.
이거. 이거.
신나게 놀았다는 그 후 정말 신나게
와, 어, 엄청 잘하는데?
아, 거기 좀 조용히 좀 해. 우리 오늘이 책 읽는 거 안 보여?
아, 오나 공부하는 거 안 보여?
미안 미안. 좀 조용히 하면 얼마나 좋아.
미안, 미안. 오나 공부하잖아, 지금.
공부하자. 좀 조용히 좀 놀아, 조용히.
공부하는데 좀 조용히 좀 놀아.
조용 조용히 조용히 할게 조용히.
아, 진짜 도와주질 못할 망정. 뭐 하는 거야, 도대체.
빼어 이렇게 말하고 너구리가 보낸 나뭇잎 상자를 두더지는 집으로 들어와 책을 읽었어요.
오늘 공부하자, 우리. 풀어볼까?
마구마구 흔들어댔어요.
피라미드를 완성하시오.
그 바람에 내가 두더지를 놓치고 말았어요. 풍덩! 바닷속에 빠진 두더지는 바다에 빨려 들어갔어요.
오나야! 이거 어제도 알려준 거 아니야, 이거. 아까도 알려줬고.
아, 뭐야. 하기 싫으면 알려주지 마.
풀기 싫어?
차근차근 알려줘야지.
집중 좀 해, 집중 좀.
그렇게 성질을 내면 어떡해.
뭐 하는 거야, 도대체.
아, 참. 안 그래, 오누마?
네, 맞아요.
거봐. 조용히 좀 하자고.
뭐가.
잘 좀 가르쳐줘. 철바닥. 두더지가 모기짜리 배 위에 떨어졌어요.
아, 미안.
어부 아저씨가 두더지를 쩝쩝 입맛을 다시었어요.
미안. Sorry, sorry. Sorry. 아, 오나 미안해. 아빠가 화내서. 쏘리.
이거 참 욕심도네.
아.
그런데 더 푸짐한 먹이를 사진 찍어야겠어.
야. 오, 좋아, 좋아.
고민하며 더
다시 해보자, 오나야. 우리 다시 해보자.
집으로 들어와 보자 두더지가 그날 밤 바다에 있는 상자를 커다란 파도가
응. 나 이제 졸려. 자자.
졸려?
배를
자러 들어갈까?
어.
잘한다.
그래, 가자.
언니 잘 자.
오누마 잘 자.
잘 자, 오나.
아니 아니 우리 들어갈게 오누마.
먼저 들어가서 자. 안녕. 안녕.
오나도 좀 더 놀아. 우리 들어갈게. 그 바람에 두더지가 들어있는 상자가 바다에 빠지고 말았어요.
다음 보자.
다음날 너구리가 왔고요.
마지막 장.
정말 정말 행복한 생일잔치였어요.
아빠, 나 이제 잘래. 졸, 졸려.
졸려?
응.
자고 싶어?
응.
우리 자러 들어갈까? 그래, 우리 자러 들어가자.
응.
음, 시간 좀 가져야겠네.
오나 오나 인사하고. 오나 누나 자, 안녕.
오늘만 잘 자.
우리 먼저 잘게.
어, 잘 자, 오누마.
바이바이.
들어가, 안녕. 오케이.
아빠, 나 졸려.
졸려?
응.
이제 그만 잘까?
응.
그래, 들어가서 자자, 이제.
자.
어, 나가는 것까지?
아, 거기 조용히 좀 해. 우리 오눔이랑 책 읽는 거 안 보여? 아, 진짜 시끄럽게 노네 참.
둘이 그림이 달라.
아, 오나 공부하는 거 안 보여? 오나 공부하잖아 지금. 공부하는데 좀 조용히 좀 놀아. 아, 진짜 도와주질 못할 망정. 뭐 하는 거야 도대체. 오늘 공부하자 우리.
나 이제 졸려. 자자.
졸려? 자러 들어갈까?
응. 어.
그래, 자자. 아유, 애들 인사하고.
오누마 잘 자.
안녕, 잘 자.
아니 아니 우리 들어갈게 오누마. 오나도 좀 더 놀아. 우리 들어갈게.
그렇지요.
잘 자.
음, 잘 자, 온유야.
안녕.
안녕.
언니 잘 자.
음, 잘 자, 온유야. 먼저 들어가서 자. 안녕.
영상 하나 찍기 힘드네. 힘들다고 그치? 얘들아 힘들지? 얘들아 나와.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하자. 일로와. 여보도 이쪽으로 와. 응. 우리 이쪽으로 와.
아니야.
야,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은 다들 찰칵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찰칵.
찰카.
하트.
하트.
아우. <laughs> 하트.
하트.
손가락 하트.
하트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